유기견과의 완벽 교감의 결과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보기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맨샤이가 있는 유기견을 원하는 방향으로 걷게 하는 건 교감이 안 되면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도비가 산책 중에 다른 사람을 잘 따르도록 하는 훈련을 틈틈이 이렇게 해왔기에 가능한 일이에요. 유기견 행동 교정과 훈련은 하루아침에 되지 않아요. 많은 시간과 노력, 그리고 꾸준함이 없이 절대 되지 않아요. 중이 학생이 교감을 위해 빗질을 해주었어요. 도비의 털 빠지, 도비의 털 클래스.
뚝배기.
이 많은 털이 나올 때까지 얌전히 있는 도비. 정말 너무 순하고 말 잘 듣죠. 귀 근처부터 등 부분, 엉덩이까지. 이건 교감이 되어야만 가능한 상황이에요. 꼬리까지. 어? 대박, 배까지 보이기. 유기견과의 완벽 교감의 결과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여러분, 간식 보상 없이 손에 집중시켜 하는 거 보이시나요?
예, 간식없이도 한다.
주인이 있는 개가 아니에요.
김수현 잘하는데.
강아지 때부터 훈련시킨 개가 아니에요. 훈련이 쉬운, 훈련이 잘 되는 품종견이 아니에요.
빵.
구조된 지 얼마 안 된 유기견이에요. 같이 지내던 개들에게 공격당해 피티에스디가 있던 도비예요.
잘했어, 김서윤. 삼촌이 가르쳐놓을 보람이 있어.
같이 지내던 개들에게 공격을 당해 귀가 찢어져 아직도 찢어진 상처가 남아있어요. 과거에는 같이 지내는 친구들과 사이가 좋지 않았지만 이제는 같이 지내는 쿠쿠와 형제처럼 보이는 도비예요. 낯선 손님이 귀 주위를 만져도 오케이.
구독과 좋아요는 사료 기부.